사 강전 이제 이 차전, 일 차전은 삼 대 일로 겜토프 감독의 승리였고요. 김용남 감독은 두 골의 격차를 안고 이 차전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이제 준비가 되고 있고 전수 세팅 한번 보죠. 앞서는 거의 안 움직였는데 하는군요. 이제 해요. 김용남 감독.
네, 많이 하네요.
예.
왼쪽에 뭔가 좀 많이 그 글이 올라와 있죠.
패스라던가 예.
짧게 던져라, 역습, 재정비, 뭐 높은 압박, 어, 수비 진영에서 빌드업해라, 뭐 이런 지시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전환했을 때도 체크를 하고 있고 신영민 선수가 돌아왔다라는 건 분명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세팅 시간 다 사용해요. 아까의 김용남이 아닙니다. 자, 경기 준비됐습니다. 아, 겜토프 감독과 김용남 감독의 사 강전 두 팀의 이 차전 만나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유니폼이 김용남이고요. 아, 보라색 유니폼이 겜토프입니다. 자, 바코, 바로우, 박용우가 뒷공간 레오나르도!
오, 뭐예요? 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김용남이 득점을 하게 된다면 겜토프도 불안해지죠.
야, 바로 바뀐 분위기 보여주나요? 올려놓고 여기서 승리하는 팀은 이제 바로 결승으로 갑니다. 왼쪽에서 바로
바코, 오, 주고받고, 네, 아, 주고받는 과정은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 슈팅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바코 낮게 레오나르도.
다시 바코, 다시 만들고 측면 좋았어요.
자, 다시 만들어요. 바로 왼쪽 오버래핑 돌죠.
아, 이걸 돌려놓는데 너무 돌려놨어요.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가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네, 너무 돌렸어요.
확실히 일 차전에 비해서 좀 더 나은 경기로 보여주고 있는 김용남. 아코스티. 아, 팽팽한데요? 제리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겜토프 감독이 유리해집니다.
근데 지금 시간 이십 분 이제 막 지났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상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양팀의 기대 득점은 영 점 육구와 영 점 일팔로 큰 차이 보여주고 있고요.
김용남의 공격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겜토프도 한 방이 있어요.
그럼요.
이 빠른 역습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숫자로만 우리가 경기의 어떤 분위기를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자, 시간이 많이 갔어요. 이제 큰 장면을 서로가 좀 만들어내지 못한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없나 봐요. 너무 팽팽한 경기가 펼쳐지다 보니까 시간이 녹고 있고 전반전이 이대로 그냥 끝났어요.
예. 아, 전반 추가 시간.
이러면 김용남이 너무 아쉽죠.
그렇죠. 한 골 만회라도 했어야 됐는데.
네, 전반전에 한 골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기대 득점이 영 점 팔이잖아요. 일 점에 가까웠는데 한 골 정도 만회했으면 후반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그럼요. 그러니까 결정력이라는 걸로 이제 엑스지 값을 뛰어넘는 그런 스코어가 기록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신영민을 뺐, 뺐어요. 이유현을 투입했습니다. 연속된 득점이 필요한 김용남이고요. 연속 실점만 안 하면 되는 또 겜토프입니다. 오, 왼쪽 측면.
어? 어, 이건 안 뺏겼고요.
자, 왼쪽 바로 레오나르도
어? 가운데 다시 들어갑니다. 측면 바로 바코 레오나르도까지. 자, 이 장면이 한 번만 더 나오면
레오. 그쵸. 그리고 앞서 레오가 놓쳤는데 이번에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이유현 선수를 투입했는데 이유현 선수가 몸이 채 풀리기, 풀리기도 전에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군요. 아, 육십사 분 아직도 초조한 김용남. 이거 연장이라도 어떻게든 가야 되거든요.
자, 링 투입하죠. 제르소. 아, 제르소가 부진하다 보니까 과감하게 제르소를 뺐어요.
음... 자, 그리고 어, 바코와 세징야 위치 바꾸고 지금 사실상의 결승전이라고 할 만큼 어떻게 보면 결승보다 지금 사 강에서 어려운 대진을 만난 양 감독이거든요.
어? 연장을 갈 수 있으니까요.
스코어 일 대 영. 아, 잘 만드는데요.
어?
바코! 바코!
아, 이게 바뀝니다.
아하! 막혔어요. 얼굴을 감싸주는 김용남.
버텨야 되는 겜토프 버틸 수 있을까요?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칠십육 분. 그러니까 계속 두드려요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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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슈팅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겜토프 이러면은 지금 불안하니까 뭔가 좀 변화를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계속 시달리면 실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어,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럼요. 중앙으로 높게 헤딩 걷어내고 박용우 돌아설 수 있나요?
다시 바로
잭슨 바로
어? 오, 네.
반대쪽 걷어냅니다. 아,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고 이번에는 겜토프의 프리킥 중앙으로 아코스티!
들어갑니다. 세트피스 한 방 팀을 살립니다.
자, 옵사이드에 대한 어? 이번에도 어?
오!
와, 김용남!
이거 뭐죠?
<laughs> 김용남!
어, 경기 끝나는 거였는데 한 번 살아났어요.
야, 그러게요. 자, 쐐기골이 될 뻔했는데 근데 남은 시간이 얼마 없고 하이라이트가 안 나와요.
한 번 살아났어요.
나옵니다. 자, 과연 과연 박용우.
과연 박용우, 아, 역습 갑니다.
오, 이거 오히려 역습인가요?
이러면 역습 갈 수 있어요. 니실라가 볼을 뺏기지 않는 게 중요하고, 아, 일단 한번 참고요.
니실라 이유현 삼 분의 추가 시간, 시간이 계속 갑니다.
시간 시간 시간이 계속 가요.
시간이 가요.
마지막 공격.
고! 아직 한 분 되나요?
아, 무릴로 경기 끝났어요.
김용남, 김용남 좌절합니다. 김용남, 김용남이 좌절해요.
네.
아, 겜토프 감독, 아, 정말 쉽지 않은 경기 끝에 결승 갑니다.
야, 이게 이렇게 쫄깃쫄깃하네요.
재밌네요.
재밌네요.
예.
아, 김용남 선전했습니다. 강한 상대를 만나서 선전했고, 솔직히 겜토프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예. 한 경기 잡았고, 예. 어우, 긴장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후반전, 후반전 내내 밀렸었고 믿었던 제르소 그리고 다른 선수들 윙, 링 뿐만 아니라 제리치까지 부진했거든요.
맞죠?
아, 그랬는데 아마 큰일 날 뻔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그러면 예. 예, 결승전에 진출한 우리 겜토프 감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승리를 한 겜토프 감독입니다.
예.
네, 좀 어렵게 승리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준비를 잘해 오셔가지고 좀 많이 당황을 했었는데 저는 지금처럼 정중동의 자세로 꾸준히 밀어붙여서 오늘 진짜 이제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승에 도전하겠습니다.
어, 네.
아, 강력한 우승 후보. 자, 결승 준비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